안녕하세요. 착한 생선티비의 착한 삼촌입니다. 아, 이천이십 년 여름 십 호 태풍 하이선이 오기 전 팔월 오일 경매장인데요. 어, 내일부터 태풍 영향권이기 때문에 오늘이 거의 이 잡어의 마지막 날이 아닐까 싶네요. 지금 추석 명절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옥돔에 관심이 많습니다. 아, 지금 금액이 많이 나가지만 그래도 제주도 선물 세트로 많이 나가는 옥돔 열심히 사보려고 오늘 나왔고요. 옥돔뿐만 아니라 다른 잡어도 많이 사려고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아침에 오면 이렇게 몇 킬로씩 담아져 있나, 내가 얼마에 살 건지를 한번 둘러보고요. 그리고 고기 상태를 보면서 한번 체크를 하는 거예요. 옥돔, 자망배에서 옥돔을 많이 잡아왔죠. 옥돔, 그리고 안하고, 그리고 꼼장어까지 쭉 한번 둘러볼게요. 그리고 유자망배 하나가 들어왔는데요. 아, 조업, 조업일수는 한 이 일 정도가 되고 선도가 되게 좋네요. 옥돔도 괜찮고 참조기도 괜찮고, 그리고 옆에 금태, 금태도 오늘 한번 사보겠습니다. 선도가 좋아서 원래 시세보다 좀 더 주더라도 꼭 사고 싶네요. 고등어들도 많이 잡아보고요. 먹갈치, 그리고 오징어나 전갱이도 선도가 엄청 좋습니다. 자, 이제 채낚, 잡어 경매가 끝나고 이제 채낚기 <clears throat> 갈치 경매 들어가기 전에 한번 쑥 훌, 훑어보는 거예요. 고등어도 많이 잡아오고요. 그러니까 채낚기는 그날 저녁에 나가서 아침에 들어와서 경매 보는 당일발이의 갈치들입니다. 어? 고시가 있네요. 근데 아, 너무 작네요. <laughs> 먹을 수나 있을라나? 조, 조금 더 크면 고시는 사보도록 하고, 큰 삼치는 지금부터 사야 됩니다. 갈치들이 사이즈별로 이렇게 있는데 제가 필요한 사이즈들이랑 그리고 어떻게 잡아왔나, 조황이 어떻게 되나, 그리고 상태들은 어떤가를 한번 경매 전에 둘러보는 겁니다. 잡어 경매가 많을 때는 둘러볼 수 없는데 잡어가 오늘 그렇게 많진 않아서 한번 둘러볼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유자망 같은 경우에는 내일부터 태풍의 영향권이기 때문에 내일부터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 척밖에 안 들어왔고요. 어, 씨알 좋네요. 오늘 나온 사이즈 중에 그래도 으뜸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 제가 꼭 사야 될 물건들을 한 번씩 점검하는 시간인데요. 음, 감치, 갈치 엄청 많죠. 근데 요즘에 갈치 조업이 이 동쪽에는 많이 안 돼서 물량은 엄청 줄었어요. 그리고 물량이 줄, 줌과 동시에 이 동, 이 서쪽에서 갈치 조업하시는 배들이 이제 다 많이 나온 쪽으로 이제 이동을 해서 그렇게 척수는 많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갈치를 보는데 이렇게 만져보고 둘러보는 이유는 이제 몇 그램 정도 하는지 그거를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저희 맨날 갈치를 만지다 보니까 어, 몇 그램짜리인지는 이제 대충 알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 살이 있는 갈치인가 없는 갈치인가, 그리고 배에서 수빙이 잘 해왔는가를 한번 보는 거예요. 고객님들한테 아니면 거래처에게 보내드릴 때는 그래도 좋은 갈치를 보내야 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꼬리파인데 갈치들이 갈치를 서로 잡아먹어요. 그래서 꼬리 잘린 그런 비품, 그런 갈치만 모아놓은 갈치였고요. 쭉 한번 훑어보고 있습니다. 내일은 어, 태풍 영향권이 들어감에 따라서 잡어가 많을 것 같아요. 제주도 한림경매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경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과 같이 아침마다 한림경매장의 생선 조황을 알고 싶으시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가끔 들어오셔서 제주도의 생선이 어떤 게 나오는지 한번 둘러보세요. 지금까지 착한 생선의 착한 삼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